나암힐러 오르곤에너지. 자, 이게 뭐냐면 계속 내가 영상에서 얘기하고 있는 올곤 박스를 만들기 위한 재료들이거든. 지금 이런 거, 이런 거. 자, 이거는 뭐 퀼트라고 이제 약간 유기물 소재인 거지. 우리가 뭐 퀼트 할 때 쓰는 이제 그런 소재인 거고, 이게 이제 철판. 그래서 철판을 뭐 이렇게 직접 뭐 조립하고 하는 걸 하기 힘들어서 이 통으로 돼 있는 철판을 구매를 했어. 이게 철인 거는 이제 확인을 했고, 그래서 이제 이 올곤 박스 만드는 원리는 간단하거든. 가장 안쪽에 이제 이런 철 박스를 두고서 그 밖을 이런 유기물 재료, 그러니까 철은 이제 무기물이거든. 그러니까 무기물이 가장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유기물 재료를 그 위에 쌓고 붙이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다시 무기물, 이게 철이거든. 이거 철솜. 그러니까 지금 가장 안쪽에 무기물이었지, 철. 그 다음에 유기물, 퀼트, 그 다음에 다시 철. 이런 것도 이렇게 이제 지금 철솜을 이렇게 쫙 또 전체를 바른 다음에, 그 다음에 다시 또 유기물, 퀼트, 그 다음에 다시 철솜, 이렇게, 그 다음에 철솜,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유기물. 그러니까 이거를 층을 이렇게 여러 개를 쌓아서 만든 게 그냥 올곤 박스라는 거야. 그 올곤 박스라는 거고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만들게 되면 이제 이 안에 대기에 있는 올곤 에너지가 모인다는 거지. 이 안에 이제 모인다는 거고. 그래서 이 안에다 어떤 뭐 물건들을 두면 이제 그게 성장 상태라는 이런 게 변한다는 얘기고. 올곤 에너지가 사실 뭐 올곤 에너지는 좀 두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일단은 뭐 이런 전자기파 영향 고려하지 않고 얘기했을 때 이제 좋은 에너지가 일단 모여있다 보면 거기에 이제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, 그 에너지로 치료도 할 수 있다는 거고. 그래서 빌헬름 라이시는 이 올곤 에너지, 이 올곤 박스 크게 만들어 가지고 안에 사람이 들어가서 치료를 여러 번 수행을 했고, 그 결과들을 이제 정리를 했었던 거고. 이제 올곤 에너지가 어떻게 이제 측정이 되냐, 그러니까 뭐 어떤 에너지가 모이냐는 지금 요런 이제 측정기도 있어요. 이거는 그 빌헬름 라이시가 이제 고안한 올곤 에너지 측정 장치가 있거든요. 이것도 되게 간단해. 이것도 똑같은 원리지. 올곤 에너지 특성은 이제 철과, 그러니까 무기질, 유기질 요걸 이용하게 되면 이제 올곤 에너지는 끌어모을 수 있거든. 이 박스의 원리 그대로. 그렇게 되면 요 측정기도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거야. 끌어들이도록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이제 에너지가 얼마 되는지 측정만 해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든 게 이 측정기고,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측정을 해볼 수 있고, 내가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뭐 저기 흙이라든지 운동장 이런 데 가서 한번 측정을 해봤었잖아요, 그때. 그래서 보면 이게 지금 사람이 다가가면 이게 올라가게 돼 있다고. 여기 되지 않더라도.
0점을 좀 맞춰야 되긴 하는데. 지금 이게 뭐가 이제 이런 거 측정하는 게 가능하거든. 지금 보면 이렇게 바늘이 움직이잖아. 된 게 아닌데 이 사람이 어떤 그런 것들을 사람의 에너지를 측정한 거라고 돼 있지. 그래서 어쨌든 뭐 요렇게 해서 지금 박스를 만들 거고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어떤 호스 같은 걸 만들어서 빼내서 이제 뭐 국소 부위에다가 할 수 있으면 이제 그거는 이제 orgone shooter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이제 특정 부위에만 이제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게끔 하는 그거고. 그래서 지금 그걸 만들려고 지금 재료 다 사놨어. 지금 퀼트도 이렇게 많이 사놨고, 이 전체 6면을 다 이제 붙여야 되고, 이 철섬으로도 이제 그 면들을 다 중간중간 이제 넣어서 이제 한 3층 정도 레이어 3개 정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좀 이렇게 재료들을 샀던 거고, 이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해. 그 다음에 이제 안에다 이제 뭐를 뭐지? 실험하기 위해서 뭘 넣고서 이제 해볼 거지. 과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. 재밌겠지. 근데 아무 관심이 별로 없어 사람들이. 응? 빌헬름 라이시가 아주 그냥 인생을 바쳐서 그 암 연구를 해서 그 결과를 남겨놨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알아주질 않는다고 지금. 그리고 이거는 돈이 드는 치료법이 아니기 때문에 의사들은 싫어하지, 병원도 싫어하고, 그게 좀 안타까워서 이제 맨발 걷기만큼 지금 되게 중요한 거, 맨발 걷기보다 더 중요한 게 이거거든. 지금 맨발 걷기도 이걸로 이 원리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 지금. 더 효과적으로 맨발 걷기 하는 법, 특히 흙을 이용해서 이제 치료하는 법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것들도 차차 풀어가도록 할게. 그래서 요것도 한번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도 주고, 어떤 실험을 했으면 좋겠는지 알려주고, 이 측정기 있잖아, 측정기. 이 측정기로 뭘 측정했으면 좋겠는지도 좀 한번 얘기 좀 해줘봐. 측정을 해볼 테니까. 요거는 이제 Experimental Life Energy Meter라는 거지. 캐나다 업체에서 만들었는데 조금 비싸서 추천 못하겠고. 그래, 여기까지. 그럼 요거 아마 오늘 중으로 가능하면 만들어서 한번 또 올려볼게. 바이 멤버러.